도와주시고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일하여 주시옵소서. 샤카라이케데우스케노메이디에스 생각을 주님 앞에 맡기기 원합니다. 나의 생각을 주님 앞에 맡기기 원합니다. 샤마카라이케디와시디우스 걱정 근심 주님 앞에 맡기기 원합니다. 몸에 대한 아버지 안 좋은 생각들 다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이 나를 치료해 주시고 주님의 불같이 임해 주심을 믿습니다. 케마이디아스 케올라이디우스 성령의 불이 지집니다. 불이 임합니다. 지금 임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심을 느낍니다. 뜨거워집니다. 칼라이디우스 쇼위케디우스 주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 나사렛 예수로 말미암아 더러운 것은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불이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늘의 불이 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불이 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내 나사렛 예수로 모든 더러운 것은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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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아버지 치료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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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찢어 주시옵소서. 불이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뜨거움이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샤카라이디우스 모든 염려를 내게 맡길지어다. 주님 아버지 무릎 아픈 것도 깨끗하게 낫습니다. 허리 아픈 것도 주님이 낫습니다. 폐가 안 좋은 것도 주님이 치료하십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염증 하나하나 주님이 아버지 세포 하나하나 주님이 만지시고 치료하여 주십니다. 성령의 불이 머리끝부터 시작해서 가슴, 폐, 하나님 아버지 골반, 무릎, 아버지 허리, 아버지 곳곳을 만지고 성령의 불이 아버지 들어갑니다. 지금 들어갑니다. 성령의 불이 지금 들어갑니다.